꿈꾼 거를 기록해보고 싶습니다. 자는 중에 잠깐 잤는데 초저녁 꿈이 꿔졌습니다. 자는 중에 내 양쪽 겨드랑이에 통증이 느껴졌어요. 근데 평상시엔 몰랐는데 임파선이 굉장히 막혀있는데 요즘 좌욕을 매일 그래도 10분이라도 이렇게 하니까 멍울이 좀 풀리려고 뚫어지려고 막힌 게 뚫어지려고 그러는 것 같습니다. 내가 남들보다 특별히 많이 먹지도 않는데 살이 찌는 데는 이런 이유가 있구나 싶습니다. 뭔가 막혀 있어요. 몸이 막혀 있습니다. 그걸 뚫어놔야 되겠습니다. 그 주님께서 그 좌욕을 하라고 그런 것은 지금 오늘은 못했어요. 남편이 있고 좀 복잡해서 못했는데 매일 좀 해야 되겠습니다. 자, 꿈도 기억나는 대로 한번 서술해 나가겠습니다. 어두운 장소인데 남편하고 나하고 주변에 사람들이 있고 어떤 작용이 되면은 내가 남편하고 몸이 밀착이 돼 있다가 또 어떤 때는 멀리 떨어져 있다가 이게 반복이 됩니다. 내가 예측을 해보니까는 내 몸을 내가 마음대로 컨트롤이 안 되고 누군가의 작용, 그 누군가는 우리 남편의 의지대로 내 몸이 남편에게 붙었다가 떨어졌다가 이렇게 하는 것 같아요. 그리고 시간과 공간 이런 것을 유추해 봤을 때 이것은 지금 댄스를 하고 있구나. 예, 밀착이 됐다가 떨어졌다가 내가 남편하고 지금 댄스를 하고 있구나. 우리 남편이 굉장히 나는 좀 나무토막 같은 스타일인데 우리는 남자 여자가 바뀌었어요. 우리 남편은 오히려 이제 로맨티스트입니다. 로맨티스트의 장점은 좋을 때는 굉장히 좋아요. 그런데 나쁠 때는 어떤 때가 나쁘냐면은 현실을 직시하지 않고 도피를 하는 성향이 있습니다. 근데 나는 그런 것이 없이 그냥 코뿔소 같은 진격을 해버립니다. 돌파를 해버려요. 좋은 때든 싫은 때든. 그렇기 때문에 내가 욕을 많이 먹습니다. 사람들한테. 그러나 내가 아무리 생각해도 내가 욕을 먹는 것은 부당합니다. 다 나름대로 그렇게 해결 방법이 다른 거예요. 근데 내가 봤을 때는 저 로맨티스트의 해결 방법이 제일 악질입니다. 꿈에서 다시 한번 내가 내 몸이 남편하고 밀착이 됩니다. 그랬을 때 이번에는 내가 그걸 알았어요. 아, 우리 남편이 나를 끌어잡아 당겼다는 걸 알았습니다. 이제 눈치를 채기 시작하는 겁니다. 그래서 내가 얼른 우리 남편을 안았습니다. 껴안았어요. 그랬더니 우리 남편이 굉장히 좋아합니다. 그러면서 나한테 무슨 말을 하는데 사과를 해요. 사과를. 내가 듣고 싶은 사과는 따로 있거든요. 나는 그렇게 많은 상처를 받지 않습니다. 나는 그렇게 제작돼 있어요. 나는 매우 강한 멘탈을 갖고 있습니다. 웬만한 거 가지고는 내가 상처를 안 받습니다. 그래서 내가 혼자 생각을 합니다. 무엇이 미안할까? 그래서 내가 또 먼저 얘기를 하죠. 당신이 나한테 미안한 것은 내가 그렇게 맞지 말라고 한 백신을 맞은 것 그거 하나이다. 그렇게 생각하느냐라고 질문했어요. 근데 아무 대답도 들을 수가 없었습니다. 방 안은 여전히 어두웠습니다. 그리고 마당으로 나왔는데 굉장히 거기가 원래 있던 장소인지 모르겠는데 아무튼 정신을 차려보니까 굉장히 사방이 넓은 뭔가가 이렇게 카페트 같은 게 깔려있고 매트 같은 게 이렇게 아주 널찍하게 깔려있는 마당입니다. 나는 어느 장소로 이동을 하는데 논둑이에요. 논둑.
이동하는 중에 사람들이 얘기를 합니다. 외국인 같기도 하고 중국인 같기도 하고. 뭘 얘기를 하냐면은 아주 탐스럽게 열린 꽃, 주먹만한 꽃, 그걸 얘기하면서 이제 그게 열매가 안 열린대요. 열매가 왜 안 열리는지 모르겠지만 어떤 열매를 맺는 기능이 이제 시간이 없는가 모르겠어요. 자기끼리 얘기를 하는데 저게 열매를 먹을 수는 없지만 이제 사람들이 저 꽃은 먹을 수가 있대요. 저 꽃은 내가 봐도 아주 탐스럽게 생겼습니다. 꽃이. 그러나 저 꽃을 먹으면 열매를 볼 수는 없어요. 그러나 열매를 맺기까지 시간도 허락이 안 될 것 같고, 그렇다면은 꽃이 지고 열매가 맺기까지 기다리는 것보다 열매를 먹는 것이 합리적이라고 나는 그들의 대화를 들으면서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리고 이제 논둑 같은 곳을 갔습니다. 가서 이제 저, 저 멀리 관공서가 또 보여요. 예, 꿈에서 나는 항상 관공서를 주시합니다. 이번에 그 관공서는 이렇게 돔 형식으로 백악관, 아니 그 뭐야, 이슬람 사원 같이 이렇게 둥그런 지붕 있잖아. 그런 건물이에요. 아주 으리리합니다. 눈 저 멀리 있어요. 추수가 끝난 겨울논입니다. 저 멀리 있어요. 그래서 내가 계산해 봅니다. 아, 저 장소는 내가 가고자 했던 장소의 중간지대이다. 버스를 타고 나는 어디로 어떻게 가야 될지 알 수 없었지만 저렇게 가까이 있구나. 걸어가도 됩니다. 그러나 그 다음 장소는 어딘지 알 수 없다. 아마 그 다음에 있을 것이다. 그렇게 생각합니다. 주님께서 나에게 한 스텝 한 스텝 가르쳐 주십니다. 아주 먼 건 안 가르쳐 주세요. 예, 나는 그것을 뭔가를 알고 있는 거예요. 꿈속에서도. 그러면서 그 건물을 쳐다보면서 논둑에 서서 발 하나 빠질 만큼의 작은 고랑이 있고 그 논둑에 서서 찬양을 합니다. 방언 찬양을 해요. 근데 우리 언니가 내 옆에 와서 우리 언니가 나타나면은 항상 현실에서는 나에게 굉장히 안 좋게 하는 그런 습성이 있기 때문에 꿈속에서는 그래도 내 편인 것 같아요, 언니가. 근데 마음을 다 놓을 수가 없습니다. 항상 내가 당해왔기 때문에. 그래서 나를 이렇게 등을 쓰다듬으면서 뭐 같이 찬양을 했는지 뭐 내가 너를 다 이해한다는 듯한 그런 뉘앙스로 나를 따뜻하게 맞는 것 같지만은 내 마음속으로는 어떤 생각이 드냐면은 한편으로는 완전히 믿을 수는 없다. 내가 너를 언제 나를 밀어서 이 또랑으로 빠뜨릴지 모른다. <laughs> 어찌됐든 경계하는 마음으로 그 마음을 받아들입니다. 예. 의심을 놓치지 않고 나를 지지한다는 그 마음을 받아줍니다. 예, 그 다음에 바닥에 이렇게 비닐가 이렇게 깔려 있어요. 그리고 이웃집 아줌마도 그 어떤 비닐 같은 거에 앉아있고 또랑 위에 우리 아들이 내 심부름을 했는데 이 비닐로 그 비닐하우스 치는 비닐로 같은 거 그 바닥에 깔 거를 내가 사오라 했어요. 근데 생각보다 굉장히 큽니다. 비닐로가. 내가 예상했던 거에 몇 배가 되는 거예요. 두 배 이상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이거를 얼마를 주고 사왔냐 그랬어요. 그랬더니 한 장에 4,000원이래요. 이거보다 적은 걸 사오지 그랬냐. 그랬더니 아들이 궁시렁거립니다. 자기가 나한테 심부름 시켜놓고 지금 딴소리를 한다 이거죠. 아, 나는 그럴 줄 몰랐죠. 그렇게 큰 줄 알았으면 그걸 안 시켰죠. 그래가지고 어쩔 수 없이 그걸 끌고 다시 집으로 갑니다. 가는데 이제 입구에 갔는데 이 비닐가 땅바닥에 어떤 액체로 인해서 약간 끌리면서 젖어버린 거예요. 그래가지고 이제 내가 생각에 우리 남편이 하도 이상한 짓거리를 많이 하니까 아, 이 땅바닥에 침을 뱉었나, 어디서 이런 물이 나왔어. 그러면서 이제 연구를 해놓은 거야. 무슨 일이 있길래 땅이 젖었는가. 그리고 이제 더 이제 가서 우리 방이에요. 여전히 어두운데 우리 방이에요. 근데 이제 마루가 있고 옛날식 한옥인데요. 마루가 얼마나 높냐면은 내 가슴팍까지 답니다. 그래서 일단은 우리 방으로 안 올라가고 아들 방이 어딘가 궁금해서 아들 방을 찾아갑니다. 근데 아주 옆에 붙어있지 않고 한 집이 붙어있고 그 집이 또 옆집이 또 있더라고요. 마치 이제 세를 들어 사는 집 같처럼 그렇게 돼 있어요. 그 굉장히 깜깜했습니다, 방이. 그래가지고 내가 들어가질 않고 누가 들어있는 것 같아요, 방이. 문은 열려있는데. 그래서 내가 굉장히 내가 저기 합니다. 경계를 많이 합니다. 요즘 꿈에서는. 그래서 내가 누가 있냐고, 그 방에 누가 있냐고 소리를 지릅니다. 그랬더니 우리 아들이 소리가 나요. 그래서 내가 깜짝 놀라서 얘기를 했어. 야, 너 어떻게 나보다 일찍 올 수가 있냐? 너 조금 전에 저 논둑에서 나한테 비닐을 사다 주고 내가 먼저 왔는데 네가 어떻게 이 방을 들어가 있냐? 네, 그랬어요. <laughs> 예, 꿈속에서도 굉장히 많이 따집니다. 네, 굉장히 많이 따집니다. 그래서 일단 안심을 하고 아들 방을 들어가 봐요. 들어가는데 방이 굉장히 이상합니다. 무슨 마치 이 마룻바닥인데 사과개짝 같은 거칠은 그런 바닥이 쫙 깔려있어요. 그렇게 크지 않은 방인데. 그리고 이제 경대가 있는데요. 사람 키만한 폭도 이제 한 5, 6, 5, 60 정도? 60에 160 정도가 쭉 진열이 되어 있습니다. 벽 쪽으로. 예, 옛날 경대처럼 이렇게 돌출된 것도 있고 안으로 들어간 것도 있고 한 3개 이상 경대가 그렇게 있더라고요. 그 안에는, 경대 안에는 선반이 들어있어요. 예, 그걸 알 수가 있겠더라고요. 보면서. 그래서 우리 아들이랑 얘기를 하는 거예요. 이 방이 내가 볼 땐 좁고 참 마음에 안 드는데 지식이 오는데 우리 아들만 있는 게 아니라 어떤 사람이랑 같이 쓴다, 이 방을 선배랑 같이 쓴다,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내가 얘기를 하는 도중에 갑자기 이 마룻바닥이 침대로 바뀝니다. 침대로 바뀌는데 이제 파이프가 있고 그 쇠파이프로 이렇게 돼 있고 그 매트리스가 있는 침대 말입니다. 근데 단순하지가 않고 좀 구조가 좀 복잡하더라고요. 그래서 내가 침대 밑으로 내려가가지고 그거 조립하는 거를 내려보다가 저쪽도 내려보다가 또 이쪽도 올려보고 막 저기를 하는데 내가 굉장히 조립을 굉장히 잘합니다. 굉장히 머리가 좋기 때문에 웬만한 거는 내가 접은 적도 없고 어떻게 하는지 이게 생각만 하면 다 아는데 이거는 도저히 풀리지가 않는 겁니다. 왜 이렇게 침대를 복잡하게 만들었으며 이거를 다 이제 펼쳐서 transform을 할 수 있다 해도 이게 도대체 왜 이렇게 사는 게 이렇게 복잡하냐 이런 생각이 들어요. 회의가 되는 거야. 그래서 내가 우리 아들한테 말했습니다. 야, 여기 주인 아줌마한테 이거 방에 못 쓰겠다고 바꿔달라고 해라. 내가 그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근데 우리 아들은 아무 욕구가 없더라고요. 예, 이런 꿈을 꿨습니다. 예, 감사합니다.